네, 우리 오늘 다민족 예배 특별히 몰도바 또 우리 다민족 들어온 제자들을 향한 메시지 제목은 다민족을 향한 미션입니다. 여러분 이마 nazyvaetsya э миссия и 다민족은 세계의 보고말을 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목소리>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민족을 향한 정확한 미션의 언약을 붙잡아야 해요 니다 우리 중직자분들이 이 미션을 먼저 붙잡아야 됩니다. 또 우리 몰도바의 현장에 어, 다민족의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e s m 왜냐하면 우리의 오직은 어, 세계 복음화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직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오직은 세계 보음화입니다와 그리스도 수렇기 때문에 사실은 다민족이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산은 굉장히 중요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금 대한민국은 굉장히 중요한 세계 보고마의 현장입니다. 그런데 그 길은 그 유일한 길이죠. 이 유일한 길은 들어온 다민족 우리 교회에. 제자입니다. И этим путем является единственным путем, и этот путь является иностранцы, нашей церкви. И также потомки? 그래서, э, Поэтому необходимо ухватиться за потомков и иностранцев, которые дошли в нашу церковь. 어 제가 한해한해 한해 지금 크리스마스도 준비하고 우리 다민족 제자분들도 보고 하는데 이제 교회 안에 다민족들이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담고 함께하는 것들이 좀 느껴지고 보여져요. 자 모든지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 자 다민족을 살릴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장도 없는데 그 사람들을 누굴 데려와서 살리겠다. 갑자기 그게 제자를 그게 사실은 일어날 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일어나질 않아요. 이 даже если в е д м движение спасения, служи служение, и если приводим людей, то это не является учениками. 그거는 진짜 제자 사역도 모르고 사역도 모르는 이야기예요. Если мы по-настоящему не знаем с л у ж е н и учеников, то мы не знаем у е н и 우리가 한국어 흐름을 만들고 인도받는 것도. 많은 사람들을 막 쓸어 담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제자를 지금 분명히 그 안에 보내실 텐데 그중에 제자를 우리는 한 명이라도 찾아야 돼. 그렇죠? 이 태권도 안에서도 하나님이 예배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야 돼요. 그렇죠? 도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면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해, 이상한 소리를. <이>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하나님은 세계 보고마의 유일한 길, 제자 한 사람, 한 지역에 한 나라에 한 사람만 있어도 하나님 문을 여셨어요. 아니 조급할 <이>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자, 올해는 그러면 나라별로 알아서 교회를 나오냐 안 나오냐 말고 너희 들이 그냥 무대 해 줘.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어제 그 루시가 오늘 얘기하셔. 루성도님이 얘기하는데 자기 아들이 시어이가 바이올린을 잘하는데 그 바이올린을 안 갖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아들이 하겠냐? 만약에 이걸 구해 주면 물어보라고 했어요. 이 그렇게 해서 좀 힘을 얻고 복음을 깨달을 수 있다면 조금 해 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히 길은 어, 들어온 지금 다민족 제자와 그 후대에게 있어요. 이 среди иностранцев необходимо ж т р а т учеников и потомков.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그것을 일심 전심 지속 해야 돼요. Сердце, сердце 이제 2번이 유성이고 이제 이게 재창조죠. 그래서 이 미션을 우리는 붙잡아야 돼요. 왜냐? 성경에는

우리가 2025년을 돌아보면 응답이 많습니까? 문제가 많습니까? Когда мы вошли в 2025 год, были ответы и также были п р о б л е м 저는 응답이 하나도 없어요. 아, 저 근데 이상하게 내 믿은 거 확신은 더 견고해요. Странно, что вера на самом деле есть 응답이 있냐 없냐를 따지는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계복음의 언약 속에 하나님 날 인도하시겠구나 그 다민족 제자 하나님 세우시겠구나 이 믿음과 확신은 이상하게 응답과 문제와 상관없이 확신이 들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 분명히 그 열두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문을 여셨는데 우리 교회는 이제 이세 가지 언어권이요. 중화권이죠. 12 к о т о р ы держали за это, также нашей церкви необходимо д е л а это. 중국인 제자, 언약을 붙잡고 우리는 인도 받아야 돼. 요 Один ученик, который уплатился за завет, китайязычный ученик, уплатившийся за завет, получит ответ. Это, это является китайский, английский и русский язык. Это является важным методом евангелизации мира. 중국인분들을 마음에 담아 주세요. 그리고 영어권의 사람들을 마음에 담아 주세요. 그리, 그리고 이 지역의 러시아어 권을 살릴 수 있는 마음을 우는 담아야 돼요. 이데이 열두 제자의 사역이 어디로 이어지냐면 세 개의 교구로 이어져. 이다다시미르가 그러니까 이, 이 예수님의 제자 12명 뭐 사실 한 명을 빼면 11명이에요. 자, 11명의 제자가 있는데 그 사역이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여정을 가는데

이 사역이 넘어가서 마게도니아로 이어져요. 이 자, 이 사역들이 세 가지들의 언약 이방인과 치유와 후대 회당에 대한 사역들로만 진행되는데 차후에는 복음을 전하지도 않았던 로마에 교회가 세워져 있는 걸 바울이 맞 사도행전 28장에서 확인해요. 1 8 자, 세계 보고마의 역사는 우리의 실력과 배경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 그 부족한 제자들 12명이 언약을 붙잡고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고 오로지 힘쓰다가 성령이 역사에서 그 여정이 세계로 뻗어 나갑니다. 자, 그걸 볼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어떠한 역사로, 차후에 어떠한 현장의 교회를 세우게 하실지 우리는 알수 없어요. Том, что, 확실한 건이 복음의 언약을 붙잡은 제자들을 통해서 전 세계로 복음이 확산됐다는 거예요. Будет будет... Движение, 그래서. 우리 중직자분들의 현장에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우리 몰도바의 현장에서 세르게이 사샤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여러분은 교회예요. 교회, 그 현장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우리가 만나게 됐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가운데 거기에 다시 보내셨어요. 이 что сделал Бог? Бог л т о что 그 가운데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것은 재생산의 사역이죠. 이 재생산의 사역들이 우리는 어떤 사역이 되어줘야 되냐? 우리 다니 목사님도 제가 예전에 말씀하셨는데. 2026년은 다민족 중직자를 세우는 시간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говорил п о том, что такое служение в с п р о и з в о т это 2 0 году служение иностранцев или д р п о с и р у ю щ и х 다민족 제자가 중직자로 세워져야 돼요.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우리 장로님들 계신데 다민족 제자가 장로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교회 안의 요목조목 여러 가지 흐름들을 함께 나누고 다민족의 부분을 마음에 담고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후대들 중에 다민족 사역자가 분명히 나오게 돼 있어요. И также что важно, что служение потомков среди иностранцев. и за этот, этот завет нам необходимо охватиться. И тогда лидеры простых верующих в реальности могут каким по всему миру. 그래서 그 인도의 그 히만슈 그 친구랑 주중에 이렇게 대화를 좀 나눴어요. 카톡으로. 그 저는 지금 짐을 다 미션 옮으 옮겨 놓은 상태고 지금 이번 주부터 들어가거든요. 그 근데 어, 이 친구가 어, 너무 감사하다. 그 교회에 이런 흐름들을 잘 따라가겠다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라 근데 대뜸 비행기표가 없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좀 대화를 나누면 피곤할 것 같아서 선교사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선교사님이 이제 소통하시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친구들이 아마 이 비행기 표를 준비할 거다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다민족의 근원을 치유해야 된다. 저희 사실을 좀 계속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이라면 좀 보내시겠죠. 네. 그리고 아니라면 하나님이 안 보내실 리이라 저는 믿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알수 없기 때문에 이 언약을 딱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미션은 다른 것이 아니라 지금 교회 안에 있는 다민족을 살려라. 그래서 이들의 좀 스페이스들을 계속 만들어줘야 돼. 장소들 이런 이들이 모일 수 있고 이들이 할수 있는 것들을 우리는 좀 계속 마련해줘야 됩니다. Необходимо делать такую, ставить такую систему для того, чтобы они входили туда и спасать их там. 그래서 우리 이제 기도가 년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너무 기대가 돼요, 사실은. И из-за того, что начинается 2026 год, это является началом, нам нужно делать это. 기도는 막힌 것들을 완전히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И поэтому в молитве необходимо все недостатки превзойти. 열 분의 장로님들이 기도하는데 우리 교회 하나님이 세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이야 <목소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 제일 교회를 통하여 이삼 칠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교구인 몰도바를 하나님 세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몰다비 다시 열두 제자의 언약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열두 지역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